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그와 잘 어울리는 키작녀분들을 위한 하의 추천 스타일링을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 룩은 제가 가장 최근에 구매한 이 논파킹의 어그를 신을 때 가장 많이 입는 조합이에요. 바지는 니썸의 스픽 코듀로이 와이드 팬츠인데 브라운 색상이거든요. 이 바지가 애초에 하이 웨이스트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다리가 길어 보이는데 논파킹의 어그랑 같이 매치를 해주니까 다리가 이렇게 길어 보이는 효과가 배가 되더라고요. 니썸 바지처럼 골지의 짜임이 좀 잔잔한 게 예쁘거든요. 이런 스타일의 코듀로이 팬츠를 고르셔야 매년 유행 없이 자연스럽게 꺼내 입을 수가 있는데 이 니썸 코듀로이 팬츠가 그런 스타일이더라고요. 같이 매치한 이 가디건은 니썸의 스노우포유 가디건인데요. 전체적으로 그레이색을 가지고 있는데 이 베이비 핑크 색상과 브라운 색상이 예쁘게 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포근하고 따뜻한 톤을 만들어주거든요. 제가 지금 말을 하면서 입고 있으니까 굉장히 좀 덥게 느껴질 정도로 따뜻한 두께감인데 착용감은 이렇게 유연해가지고 안에 레이어드를 해도 체형을 좀 자연스럽게 감싸주는 그런 핏의 가디건이에요. 가방까지 이제 와인 컬러로 포인트를 주면 데일리 룩으로 활용하기 너무 좋은 세트인데 제가 이번에 니썸과 협업을 해서 마켓 제품으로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가장 큰 혜택으로 두 가지 제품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왕이면 이렇게 세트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두 번째 룩은 아마 진짜 많은 분들이 하나쯤은 가지고 계실 이 카멜 색상의 미니 기장의 어그와 함께 매치를 해봤는데요. 바지는 이 에드모어라는 쇼핑몰의 자체 제작 상품인 레지키 팬츠거든요. 색상이 내추럴한 아이보리 컬러에 안에는 기모가 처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바지예요. 이 컬러감 때문에 상의를 네이비 색상으로 매치를 해줬거든요. 아이보리랑 네이비 컬러를 매치를 하면 굉장히 단정한 룩이 될 수 있는데 어그를 신어줌으로써 굉장히 좀 귀여움 한 스푼 추가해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 됐어요. 겨울에도 화이트 팬츠 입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내추럴한 아이보리 컬러로 선택을 하시면 제가 지금 입은 이런 가디건하고 매치를 해도 너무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컬러감이기 때문에 이런 컬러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어그 부츠가 있는데 바로 이 베어파우의 어그 부츠입니다. 이것도 브라운 색상인데 아까 그 논파킹 부츠보다는 훨씬 조금 더 딥한 컬러감이거든요. 이렇게 어두운 컬러의 어그 부츠를 가지고 계시면 우리가 블랙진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프롬비기닝의 흑청 데님을 한번 매치를 해봤는데요. 이 바지도 하이 웨이스트의 와이드한 일자핏 데님인데 색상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거든요. 얘도 역시 안에 기모안감이 톡톡하게 들어가 있어서 겨울에 진짜 따뜻하게 잘 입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팬츠는 제가 아직도 주머니에서 계속 먼지가 나와가지고 좀 당황스럽기는 합니다만 그런 거 빼고는 내가 살이 찌지 않는 한 계속 기본템으로 입을 수 있는 겨울 바지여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고, 만약에 난 좀 더 와이드하게 입고 싶다 하시면은 사이즈를 up해서 시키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 룩은 제가 작년에 마켓을 한번 진행을 했었던 적이 있는 이 오즈웨어의 코게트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플랫폼으로 가지고 있어서 굽이 사 점 오 센티미터고 이 앞에 퍼 스트리밍이 들어가 있는 게 좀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그런 데님, 코듀로이 팬츠 이런 것보다는 니트 조거 팬츠랑 조합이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 찐 겨울룩 같은 진짜 포근한 느낌을 줄 수가 있잖아요. 저는 아무래도 허리가 얇고 골반 좀 있는 체형이어서 사실 니트 조거 팬츠는 제 체형에 완전 쥐약인 패션이거든요. 저 같은 체형이신 분들은 니트 조거 팬츠 진짜 잘 고르셔야 되는데 살짝 커버를 해주면서 입을만 하다라고 생각하는 니트 조거 팬츠가 이 레이스라는 브랜드의 팬츠예요. 밑단이 조거라고는 돼 있지만 살짝 그냥 오므려진 정도? 굉장히 겨울 무드를 좀 잘 살려주는 그런 팬츠인 것 같고 지금 화면에서 보는데 이 가디건하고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은데요? 그리고 나는 조금 더 편안한 코듀로이 팬츠를 원하신다 하시면은 이렇게 밴딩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팬츠도 있거든요. 제가 이번에 이구위크 세일할 때 구매를 한번 해본 포저라는 브랜드의 밴딩 팬츠인데 골지 짜임이 굉장히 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코듀로이 팬츠를 고르셔야 된다. 얘는 밴딩이기 때문에 확실히 무드가 완전 차이가 납니다. 니썸의 코듀로이 팬츠는 조금 더 출근룩에 가까운 단정한 느낌이 있는 코듀로이 팬츠이고 얘는 확실히 좀 힙한 무드, 좀 더 편안한 무드의 팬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 팬츠는 색상이 브라운처럼 보이지만 walnut 컬러이기 때문에 조금 보랏빛이 살짝 도는 느낌이 있어요. 밑단을 조일 수 있는 조임 장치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핏에 따라서 입으시면 되고 밴딩 팬츠들은 하나 주의하실 점이 이 밴딩 아랫부분이 살짝 이렇게 봉봉하게 뜨기 때문에 배가 좀 나와 보일 수 있다는 점 고르실 때 그런 걸 좀 유의해서 고르셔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팬츠는 짜잔! 바로 아모멘토의 팬츠인데요. 제가 이거를 한 삼, 사 년 전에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게 완전 아모멘토의 그냥 스테디템이 돼버려가지고 이번 겨울에도 역시나 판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 팬츠의 특징은 뭐냐면 스키바지 같은 그런 소재이고 안에는 플리스 같은 원단이 전체적으로 덧대어져 있는 팬츠거든요. 그리고 허리는 이렇게 딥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한데 이게 통이 진짜 진짜 넓은 팬츠예요. 앞에 보여드리는 와이드는 와이드가 아니다 싶을 정도로 굉장히 넓은 통을 가지고 있는 팬츠여서 신발을 먹어서 제가 신발을 막 밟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기장을 조금 짤뚱하게 줄이긴 했습니다. 이 바지가 진짜 따뜻하기는 더럽게 따뜻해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이 아모멘토의 감성을 좋아하시고 좀 스타일이 맞으시는 분들은 사시면 진짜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팬츠기는 한데 단점은 정전기가 좀 심하다라는 거? 이렇게 키작녀 분들을 위한 겨울 바지 따뜻한 거 한번 골라서 여섯 가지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니썸이라는 쇼핑몰 자체가 원래 가성비가 좋기로 유명한 쇼핑몰인데 거기에 추가 할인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어떤 색상을 고르시던지 이번 겨울에 뽕 뽑을 수 있는 아이템이어서 추천을 드리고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의 겨울나기에 도움 되셨기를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끝!